안녕하세요. 한신기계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한신기계 오랜만에 원전 쪽으로 다시 바람이 불어 들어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주에 네덜란드에 방문하는데 여기에서 원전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때문에 어저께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번 호재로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오를 거라고 기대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 계실 거예요. 올 한 해 동안 한신기계의 주가를 보시면 항상 오르다 말고 오르다 말고 이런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주가는 장기적으로 우하향하고 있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얼마 전 사천 원에서 저점 쌍바닥을 찍은 이후에 다시 완만하게 우상향으로 돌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특이하게 원전 쪽으로 호재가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잊을만 하면 나오는 것이 원전 쪽 소식입니다. 그래서 한신기계도 잊을만 하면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아쉽게도 이 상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일회성으로 끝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잠깐 반짝하고 끝나겠지 이런 생각을 대부분이 하고 계실 겁니다. 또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랬으면 오늘 추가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주가는 전일 대비 사 퍼센트 하락했고 심지어 오늘 하락까지 나왔습니다. 갭하락은 악재가 있을 때나 나오는 건데 악재도 없는데 이렇게 갭하락이 나왔어요. 너무나도 안타깝고요. 한신기계 차트를 길게 보실게요. 이십이 년 일월달 주가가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불과 두 달 만에 다섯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때 상승 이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원전이죠. 원전과 관련해서 정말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었는데 그 이후로는 아무리 원전 쪽으로 좋은 소식이 나와도 큰 상승이 없고 다 일회성 반짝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한신기계 왜 이렇게 또다시 큰 상승이 안 나오고 있을까? 오늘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동시에 원전 쪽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들도 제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불편한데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채널이에요. 저는 어디에서 추천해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한신기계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원전과 관련해서 모멘텀들을 정리해 놓은 부분이에요. 가볍게 보시면 십이월 사일 며칠 전이죠. 한수원이 인도네시아에 혁신형 에스엠알을 도입하겠다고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에요. 두바이에서 현재 유엔 기후변화협약이 열리고 있는데 여기에서 스물두 개 나라가 원자력 발전량을 이천오십 년까지 세 배 확대하겠다고 서명을 했고요. 새로운 민간 원전을 건설하려는 나라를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오늘 나온 호재예요. 하지만 한신기계 주가 개파락 나왔죠. 전혀 이런 소식에 주가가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 다음 주 십일일 월요일에 윤 대통령이 네덜란드를 방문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 강화를 논의하는데 여기에 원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은 현재 영국에서 소형 원자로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데 현지에서 홀텍이라는 회사와 함께 최종 후보로 선정이 되었어요. 그리고 올해 연말에 십일 차 전력기본계획이 발표가 되는데 여기에 신규 원전이 포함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삼월 달에 체코 원전 관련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 우리나라가 선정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내년에 마찬가지로 튀르키예에서도 원전 발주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호재들이 엄청 많아요. 사실 예전 같았으면은 이런 소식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주가가 꾸준히 상승 못하고 일회성으로 끝나고 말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이거 잠깐 봐주세요. 자, 내년부터 고리 일 호기 원전 해체한다. 이거는 악재인데요. 주가가 지금 이런 악재도 아무런 반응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신기계 차트로 돌아와서 작년 삼월 달에는 작은 소식에도 이렇게 주가가 크게 움직였는데 왜 올해는 원전 쪽으로 호재가 나와도 주가가 안 움직일까? 그 이유는 사실 간단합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한신기계 원전 쪽으로 시장에 모든 돈이 다 쏠렸어요. 대한민국에서 단타를 하는 자금들 또는 여유 자금들이 다 원전 쪽으로 들어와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원전 쪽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는데 올해부터 특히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 많은 돈들이 다 이 차 전지 쪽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 전지 외에는 돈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 전지가 한두 종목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그룹이 있고요, 포스코 그룹이 있고 종목들도 워낙 많아서 돈이 이쪽에 다 묶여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른 쪽에 돈이 몰리지가 않습니다. 호재가 나왔을 때 사실 호재의 크기보다도 돈이 들어와서 수급으로 얼마든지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돈이 없으니까 아무리 호재가 나와도 오르지를 않는 겁니다. 상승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아무리 좋은 호재가 나와도 이차전지가 여전히 시장의 주도주라면 이런 상승은 다시는 나오기가 힘들어요. 이제 이차전지 종목들이 진짜 완전 폭락 나와서 손절 다 치고 완전히 다 끝났을 때, 그러면 이차전지 종목에 있는 돈들이 빠져나와서 다른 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런 상황이 되지 않고서는 다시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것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어느 정도 눈 높이를 낮추시고 육천 원이던 칠천 원이던 팔천 원이던 이 정도만 가도 정말 많이 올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도 한 가지 긍정적인 내용이 있다면 주가가 장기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현재 사천 원에서 저점을 형성하고 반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고의 시나리오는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사천 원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다가 정배열로 바뀌면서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거겠죠. 현재는 사천 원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천 원 아래로 안 빠지는 거는 아니에요. 얼마 전에 보시면요, 대략적으로 오천 원 이 구간에서 저점을 형성했는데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다가 아쉽게도 오천 원 이탈하고, 아 육천 원이네요. 오천 원이 아니고, 자 여기를 이탈하고 나서 주가가 또 빠졌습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잘 버티다가 이탈, 지금도 잘 버티고 있지만 사천 원을 또 이렇게 이탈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사실 예전에 이렇게 다섯 배가 급등하기 전에 원래 주가가 삼천 원이었어요. 대략적으로. 원래 주가가 삼천 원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시 내려갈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준비는 해 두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안 내려가려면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큰 호재들이 터져 주어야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겠죠. 그래서 한신기계 원전 쪽은 지금 당장 큰 급반등이 나오기 어려운 상황이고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면 아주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해외에서 원전, 원자력 초대형으로 수주를 해와서 주가가 예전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었죠. 또다시 그런 일이 벌어지기 전까지는 큰 상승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오를 수밖에 없는 주식이다. 왜냐면 원전 쪽으로는 호재가 나오니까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주가가 반등할 때마다 수익이시거나 또는 본전이다 생각이 되시면 미련 없이 일단은 현금화 하시고요. 다시 한신기계를 아래에서 사시던 아니면 다른 종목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원전 쪽 그리고 한신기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구간에서 수익을 많이 냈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주가가 이렇게 돼서 많이 안타깝고요. 다시 한번 이런 전성기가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 한신기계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한신기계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사실 한신기계에서도 손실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손실 복구하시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손실 어떻게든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